태양같이 환하신 미소로 우리 조국의 밝은 앞날을 축복해 주시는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 거룩하신 태양의 모습 누리에 빗발치는 이 역사의 언덕에 우리 혁명의 전 역사적 노정이 응축된 혁명전통교양의 모체기지 전처기지 혁명대학인 세상에 둘도 없는 최고의 혁명박물관이 거연히 솟아 빛나거니, 우리 이제 우리 인민의 영원한 사상정신적 기둥이며 마음의 등대인 혁명전통교양의 대전당 조선혁명박물관에서 영광찬란한 우리 혁명의 역사를 돌이켜보려고 합니다.
이제 참관하게 될 팔십이 호실에는 모든 것을 인민을 위하여, 모든 것을 인민대중에게 의거하여라는 절대적인 복무 정신을 지니시고 위대한 수령님들을 모시는 것처럼 우리 인민들을 받들어 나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숭고한 사랑을 전하는 이런 사적 내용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호실에 들어선 우리는 먼저 라선시 살림집들을 돌아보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영상사진 문헌 앞에서 이런 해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이천십오 년 팔월 중순 한밤중에 들이닥친 태풍과 대홍수로 해서 라선 땅이 커다란 재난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보고받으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시어서 깊은 밤 라선시 한일꾼을 전화로 찾으시고 기나긴 세월 당과 운명을 함께한 인민들에게 아버지가 돼주고 어머니가 되어줘야 한다고 하시면서 하루빨리 살림집을 건설해서 당창건 이른돌 전으로 꼭 입사시키자고 절절히 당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명령을 받아하는 우리 인민군 군인들은 즉시 라선 땅으로 달려가서 불과 사십여일이라는 짧은 기간에 복구가 아니라 천지개벽을 안았습니다. 이 보고를 받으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너무나도 기쁘시어서 머나먼 하늘길, 바닷길, 험한 용길을 헤치시고 라선 전역을 찾아주셨습니다.
강사의 해설을 듣느라니 마치 수백 마리의 청학과 홍학들이 떼를 지어 내려앉은 듯 황홀하게 펼쳐진 새 살림집들을 돌아보시면서 기쁜 일이면 이처럼 기쁜 일이 또 어디에 있으며 보람이면 이보다 더 큰 보람이 어디에 있겠는가고 하시면서 오늘 여기에 오는 발걸음이 정말 가벼웠다고 환한 미소를 지으시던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자유로운 영상이 뜨겁게 안겨왔습니다.
호실에서 우리는 자라나는 새 세대들을 위해서 기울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사랑을 전하는 사적 자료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 아버지라 부르며 저저마다 달려와 안겨드는 귀여운 아이들을 사랑의 한 품에 안아주시며 지난해 평양 육아원 애육원을 돌아보면서 설날에 오겠다고 약속하였는데 아이들과 한 약속을 꼭 지키고 싶어 신년사를 마치는 길로 찾아왔다고 하시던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 원산 애육원 원아복과 원아들의 신발, 원산 애육원 원아들의 재간둥이 작품과 경연 참가증, 신문 및 사진 자료들을 보면서 우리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품속에서 세상에 부름없소라의 노래를 부르며 조국의 미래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우리 아이들의 행복상을 감명 깊게 그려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열두 살 되던 이천십이 년 유월 육일 조선서연단 창립 예순여섯 돌 경축 조선서연단 전국연합단체 대회장에서 경애하는 원수님을 배웠던 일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표증에 경애하는 원수님의 영상을 모시기는 그때가 처음이었는데 바로 그 대표증을 수여받는 영광이 우리 서연단원들에게 제일 먼저 차려졌습니다. 그날 대회장에 나오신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사랑하는 온나라 서연단원 동무들과 서연단 대표 동무들을 이렇게 만나게 되어 정말 기쁘고 반갑다고 말씀하셨을 때 저는 막 눈물이 쏟아지는 것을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아마 온나라 서연단원들과 인민들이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그날 원수님께서는 우리 서연단원들은 억만금의 금은보화에도 비길 수 없는 귀중한 법회이며 희망과 미래의 전부라고 정답게 불러주시고 혁명의 핏줄기를 꿋꿋이 이어나가야 한다는 크나큰 믿음을 안겨주셨습니다.
아이들뿐이 아니었습니다. 호실에는 청년들의 힘찬 발걸음에 의해 강성할 내일은 더욱 앞당겨지게 될 것이라고 하시며 우리나라를 세상에 둘도 없는 청년 강국으로 일도 세워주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청년 중시 사상을 보여주는 사적 자료들도 전시돼 있었습니다.
백두산 용청현 발전소는 양강도 백암군에 있는 소도수를 막아서 건설하는 발전소인데 위대한 장군님께서 양강도 지구의 전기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이 발전소 건설을 통째로 청년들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위대한 장군님께서 오셨던 그 길로 여러 차례나 발전소 건설장을 찾아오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우리 청년들이 어려운 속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많은 일을 해놓았다고, 하늘 높이 치솟은 온재를 보시면서 올려다보면 하늘 끝에 나온 우리 청년들의 기상을 보는 것만 같고 멀리서 보면 당중앙을 옹위하여 송세 방패를 이룬 우리 청년 대군의 모습을 보는 것만 같다고 하시면서 이들은 모두 용들이라고 발전소 이름도 백두산 용청년 발전소로 명명해 주시고 온재 위에 용흥청년이라는 굴발을 새겨서 온 세계가 다 보도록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 청년들을 시대의 주인공으로 청진군 대우의 전열에 내세워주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이 크나큰 믿음을 받아하는 우리 청년들은 내 나라, 내 조국의 아름다운 미래를 갖고 나가는 사회주의 강국 건설의 종구들마다에서 기술과 혁신을 높이 떨치고 있으며 사회와 집단, 동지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는 아름다운 미풍들을 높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전시된 자료들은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를 친어버이로 모시고 사는 사회주의 대가정 속에서 자기보다 남을 더 위하고 사회와 집단을 위하여 자기를 깡그리 바치는 미풍들이 수없이 꽃펴나 온 나라의 덕과 정이 차넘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인민을 위하여, 모든 것을 인민 대중에게 의거하여 이 구호를 높이 드시고 그 어떤 시련의 광풍이 몰아쳐도 오직 멸사복무의 한 길만을 이어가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를 영도자로 높이 모시어 우리 인민은 이 땅 위에 기어이 사회주의 강국을 일도 세울 것이라는 확신을 안고 우리는 참관을 이어갔습니다.